맞아. 언니가 운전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어떻게 믿고
그러면 카트 한 번 붙어볼래, 내랑.
<laughs> 언니.
아, 안녕하세요. 전 대구 사는 소진입니다.
사투리 쓰네요. 사투리.
네.
뭐 드실래요?
나도 사투리. 좀 뭐 골라보이소 좀 여기.
아, 예, 뭐 고를까요?
네.
여기 막창 가게야. 대구잖아.
아, 네. 막창이랑 소주 하나.
막창. 아, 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걸스데이. 완전 예뻐요. 저희가 예전에 리얼리티에서 유라 씨가 자기가 울산 예고 김하영 하면 다 알았지요. 완전 이랬는데 갔더니 무슨 친구들이 아니라고 하더라고. 울산 예고 김하영이랑 뭐가 다르노?
전 진짜
자기 제일 친한 친구랑 사귀었대. 자기 선물만 받아가고. 안 되겠네.
괜히 창문 크게 막 열고 애들 보는 데서 진짜 쪼매났네! 이렇게.
아, 경상도구나.
네. 귀엽다.
해보자 하는 얘기.
그러면 어떻게 반응하세요?
볼 거 뭐 있다고 하시나? 이러면 오히려 그냥 좀 당황하고 서 있다가 그냥 스물스물 가세요. 막 이러진 않으시고.
진짜 머리도 짜맨다고 하죠, 왜? <laughs> 짜맸어, 머리를. 5번 주면 안 되나?